그리고 이제 팁번으로 크게 이렇게 요약하는데요. 이 팁번 발생 원인이 크게 세 가지 정도 있을 거예요. 흡수가 안 돼서 되는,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흡수는 됐는데 이동이 안 돼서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어, 생장이 너무 급격하게 된다든가 어, 외부 영향이 있거나 이런 영향인데, 흡수가 제대로 안 된다 이런 경우는 배지가 너무 건조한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칼슘 자체가 배지에 없어서 그런 경우도, 이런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양액을 내가 실수해서 잘 못한 경우 아니면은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물 관리를 잘 못하거나 너무 많이 주거나 이씨 관리 못해서 이씨가 배지에 너무 높아져서 염류가 집적돼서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염류가 집적되다 보니까 뭐 칼슘이나 칼륨이나 이런 거 못 빨아먹게 만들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배지가 또 온도가 너무 높아도 이런 경우도 있고요. 야간 온도가 너무 높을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물량이 너무 많다 이런 경우에 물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과습이 걸려서 뿌리가 상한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전류 억제는 야간에 공기 습도가 너무 낮은 경우 증산작용이 억제돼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뿌리가 제대로 활동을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외부 기-, 뭐 기상 조건이 너무 안 좋은 경우도 이런 경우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침에 일액이 보통 딸기가 뿌리가 제대로 활동했다 싶으면 아침 일액이 막 물방울 많이 끝에 많이 맺힐 거예요. 물방울이 생겨서 습도가 상당히 높은 상황인데 일액 빨리 이거 없애는 게 좋거든요. 일액 빨리 제거 안 하시게 되면은 곰팡이병도 많이 생기고, 어, 딸기에 이렇게 물방울이 떨어지다 보니까 관부 쪽으로 많이 습기가 많아져서 병이 많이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액 발생하는 건 당연히 발생하는 게 맞는 건데 이거를 아침에 얼마나 빨리 없애주느냐, 이거에 따라서 팁번이 나오기도 하고 병 발생도 증가하는 걸 막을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거 신경 많이 써주시는 게 맞고요. 그다음에 가끔 농가분들 수경재배하는 분들은 굳이 영양제 안 써도 되는데 양액에 다 양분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엽면 시비 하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좀 처세도 좋게 한다고 욕심이 좀 과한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 영양제 성분에 질소 성분이 상당히 많아요. 빨리 흡수하게 하다 보니까 특히 암모늄태 질소 성분이 있는 영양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런 거 쓰시는 분들도 팁번 많이 발생하고요. 그다음에 양액도 특히 질산칼슘이 사수염하고 십수염 이렇게 돌려서 많이 쓰시는데 암모늄태 질소, 그러니까 십수염이죠. 십수염 위주로 쓰시는 분들이 팁번 나오는 경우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하엽고사 된 경우에 급격하게 물에 데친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 경우 있을 거예요. 팁번 나오고 심한 경우는 이렇게 과는 다 멀쩡한데 꽃받침이 타는 경우도 있고요. 특히 십일월 달에 이거 제일 많이 나올 거예요. 십일월 달에 올해 같은 경우도 지난, 진, 지난, 지난달, 지지난달 십일월 달에 일조량이 상당히 부족했었거든요. 요 시기 때 물 관리 안 되거나 온도 관리 안 되거나 이씨 관리 안 된 분들 이런 경우 많이 나왔었고요. 특히 흐린 날 좀 물 관리 잘 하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흐린 날 물 네 번 주던 거 세 번으로 줄이고 두 번으로 줄이고 이런 거 관리 안 하셨던 분들도 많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일액 발생하면 빨리 말려줘야 된다 그랬잖아요. 아침에 일액 발생하고 나서 유동팬, 배기팬 돌리고 통풍기 돌려가지고 일액을 빨리 없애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팁번 발생했을 때 이거 없애야 되잖아요. 근데 이미 발생한 거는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더 안 나와야 돼, 안 나오게끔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씨가 너무 높을 경우에는 염류 집적이 많이 됐기 때문에 이씨를 좀 낮춰주고 관수량을 늘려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오전에 일액이 발생하는 건 당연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일액이 없다 그러면 뿌리가 제대로 일을 못하는 거거든요. 그럼 아까 전류가 안 돼도 팁번이 발생한다 그랬잖아요. 내가 칼슘을 먹었는데 움직이질 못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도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낮에는 낮 온도를 이십오 도 전후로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야간 온도 너무 높은 거 안 좋다 그랬잖아요. 야간 온도는 육 도에서 구 도 정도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배지 온도도 너무 높으면 초반엔 좋지만 나중에 뿌리 활력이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배지 온도도 십 도 정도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미 이씨 이렇게 배지 찍어보니까 이씨가 너무 높아요. 그리고 팁번도 계속 나오고, 이런 경우에는 제염 처리해 주시는 게 좋은데, 제일 확실한 방법은 물에 담궈 가지고 울궈낸 다음에 물을 빼주시는 게 좋은데, 딸기 뿌리 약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걸 잘못 시간을 너무 길게 하거나 그러면 뿌리가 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하실 거면은 맹물 관수기법이라고 하는데요. 맑은 날 기준으로 이렇게 빨간 글씨로 쳐놨죠. 맑은 날 하셔야 돼요. 이 작업을. 맑은 날에 하루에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맹물만 십오 분씩 주는 거예요. 이틀 동안. 이렇게 하면은 배지에 염류 집적됐던 게 조금 씻어나가는 거죠. 그런 팁번이 많이 없어지거든요. 요거를 팁번이 발생하고 나서 해주는 것도 좋지만은 팁번이 발생 안 했더라도 예방 차원에서 이십 일 간격, 십오 일 간격으로 어, 십이월, 일월 달 정도에 두세 번 정도 해주시면은 팁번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어, 딸기 뿌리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약하다 그랬잖아요. 토마토나 오이나 파프리카처럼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그러진 않거든요. 딸기 뿌리는 발생되는 게 첫 수확 들어가기 전 십일월 중순까지만 딸기가 뿌리가 계속 만들어지고, 그때부터는 딸기 뿌리가 거의 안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부터는 이파리 따거나 물관리 좀 잘해가지고 조금 조금 만들어지는 정도, 그 정도만 했지 그 전에 만들어졌던 뿌리 가지고 끝까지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딸기 뿌리는 뭐 이씨가 높다든가 온도가 높다든가 이렇게 하면 금방 노화되거든요. 너무 높게 온도 관리하지 마시고 이씨도 너무 높게 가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겁니다. 딸기 뿌리는 보통 생기고 나서 오십 일에서 육십 일은 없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딸기 뿌리는 이씨 고농도에서 짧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온도가 높아도 수명이 짧아지고요. 그래서 잎 따는 거 예전에 우리 토경 많이 하셨다 할 때 보면은 한 시월 초, 구월 말 되면은 왼쪽에 있는 사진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너무 예쁘게 따는 분들 상당히 많을 거예요. 한 집이 따기 시작하면은 막 경쟁적으로 다 따가지고 이파리 두 개밖에 안 남겨놔요. 이런 식으로. 고설재배 농가분들도 이게 시월 초거든요. 이파리 다 따버리고 이렇게 세 개씩밖에 없습니다. 근데 아마 올해도 이, 이번 작기도 아마 구월 말 시월 초에 되게 더웠는데 요 시기 때 잎 따기 하셨던 분들 많이 고사된 거 느끼셨을 거예요. 뜨거울 때 잎을 제거하다 보니까 그저 상처가 많이 나잖아요. 거기로 어, 뭐 시들음병균, 탄저병균이 많이 침입을 해서 많이 죽었을 거예요. 요 시기 때는 손 안 대시는 게 정말 좋거든요. 여기 지금 시월 초인데 이 정도 잎이 있는 게 좋아요. 전번, 좀 전 사진하고 너무 다르잖아요. 이렇게 잎을 많이 둬야지만이 뿌리도 많이 만들어지고 일화방도 수량도 증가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사진처럼 시월 초에 뿌리 양, 이파리 양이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이파리 딴 거하고 안 딴 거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파리를 안 땄을 경우에는 단점 딱 하나 있습니다. 이하방이 조금 늦어지는 경우 있는데 요거는 내가 온도 조절만 잘하면은 큰 문제는 없어요. 대신에 이파리 안 따니까 잎면적이 넓잖아요. 잎면적이 넓다 보니까 일을 많이 하잖아요. 광합성량이 증가되고 하다 보니까 일화방도 증가하고 꽃, 꽃수도 증가하고 일화방의 상품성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시기 때는 뿌리가 계속 만들어지는 시기라 그랬잖아요. 잎에서 일을 해서 뿌리 쪽으로 양분을 계속 보내는 거예요. 뿌리 쪽에 양분이 계속 저장된 게 이하방, 상하방까지 영향을 주는 거죠. 근데 첫 번째 사진 보여줬던 것처럼 이파리를 확 깨끗하게 그냥 따버렸다 하면은 좀 전에 장점이었던 것들이 다 단점으로 바뀝니다. 일을 못하기 때문에 일화방도 수량도 적어지고 상품성도 떨어지고요. 뿌리 쪽에 양분도 상당히 저장량이 적어지겠죠. 좋은 거 딱 하나 있어요. 이하방 스트레스 줘가지고 분화가 조금 빨라지는 거. 그러니까 이하방은 온도 조절만 잘하면은 뭐 분화되는 건 크게 문제 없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빨리 따게 되면은 장점보다는 단점이 훨씬 많습니다. 주의하시고, 주의하, 이렇게 주의하시라고 계속 하는데 옆집에서 따면 꼭 경쟁하듯이 따라해요. 그러니까 잎 처음 따는 시기는 언제냐? 저는 최초 하엽 제거 시기는 출래 시기 때예요. 그러니까 시월 중순 보온 직전이면은 시월 이십일 넘어서거든요. 요 시기 때는 온도가 살짝 떨어져요. 그리고 상처가 나도 여기로 균 많이 침입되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 처음 잎 따는 시기는 시월 중순 이후, 시월 이십일 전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시기 때도 멀쩡한 이파리는 따지 마세요. 노랗게 되거나 병든 이파리 위주로, 그리고 화방을 축 처져가지고 화방을 가린다든가 요런 이파리 정도만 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시월 중순 정도에 요만큼 이파리 확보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액아 때문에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토양재배 같은 경우도 그렇고 특히 수경재배는 액아가 훨씬 더 많이 생기거든요. 보통 액아는 그냥 시기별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시월 중, 십일월 중순까지는 액아가 생, 많이 생기는데 요 시기 때는 조금 해요. 그리고 이렇게 뚝 떨어 이렇게 거리가 좀 떨어져서 나오기도 하고 살짝 건드려 잘 떨어지거든요. 요 시기 때 나온 액아는 다 제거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액아 두는 거는 십일월 중순 이후, 그러니까 첫 수확 시기 때쯤, 이때는 처음에 심었던 애에서 통통하게 붙어가지고 쌍둥이처럼 통통하게 붙어서 나오는 분주된 애들이 있을 거예요. 얘네들을 만약에 내가 십육 센티미터 정도로 심었다 하면은 액아를 하나 정도만 남기시고요.
난 좀 널찍이 십팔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심었다 하면은 애가를 두 개 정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애가는 제거하시는 문제고요. 이 보시면 애가 제대로 제거 안 해가지고 화방이 벌써 이렇게 많이 나고 일곱, 여덟 개 나오거든요. 그대로 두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꽃이 얘네들이 한꺼번에 피잖아요. 다 안개꽃처럼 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따마 이하로 다 수확하실 거면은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보통 이제 일 화방하고 이 화방까지는 꽃대가 하나씩 나오는 거고요. 사 화방 때부터는 액화방하고 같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 화방 때부터는 화방 두 개 정도로 이렇게 나오게끔 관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예전에는 거의 다 꿀벌 많이 쓰, 쓰셨을 거예요. 근데 십 아르당 한 통 그러는데 보통 우리가 하우스가 이백 평인데 어, 삼백 평 어떻게 기준 안 잡잖아요. 그래서 이백 평 단동하우스 한 동 같은 경우에는 꿀벌 한 통 넣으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연동하우스 요즘에 많이 있는데 연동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천 평짜리다 그러면은 벌 한 세 통 정도 넣어주시는 게 좋거든요. 벌 넣는 시기는 보통 요 온도에서 잘 활동하기 때문에 요 시기 때 넣어주시면 되고요. 특히 꿀벌 같은 경우는 온도가 너무 덥거나 너무 낮을 경우는 일 잘 안 할 거예요. 그래서 벌 때문에도 온도 관리 좀 신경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끔 이런 꽃들이 있는데 꽃이 지금 수정이 안 되고 다 갉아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꿀벌이 그러진 않거든요. 이런 거. 이런 식으로 꽃도 피지도 않았는데 잎을 갉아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 화방인데 일 번과들이 다 기형이 나왔어요. 꽃이 피지도 않은 상태에서 다 갉아먹었습니다. 범인이 요 벌 많이 쓰실 거예요. 뒤형벌 많이 쓰시는데, 나투벌, 뒤형벌 많이 쓰시는데, 주로 이제 토마토 쪽에서 많이 쓰는데 이 벌 같은 경우는 가끔 요즘에 최근 들어서 딸기 농가들이 이 벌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꿀벌 값이 올해도 보니까 거의 십오만 원, 십육만 원? 그런데도 잘 구하지를 못한다는 말씀 많이 하시다 보니까 뒤형벌을 많이 써요. 싸기도 하고 관리하기도 편하고요. 그래서 요 벌 같은 경우에는 딸기에서는 특히 단동하우스에 되게 위험하거든요. 일을 너무 잘해요. 뒤형벌이. 하루에 이천 개 정도 일을 하는데 딸기꽃이 많이 안 펴 있는 상태에 넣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꽃을 간데 또 가고 간데 또 가고 이게 막 먹을 게 없다 보니까 좀 전에 사진 봤던 것처럼 꽃이 피지도 않은 몽우리 상태에서 꽃잎을 다 갉아먹어 버립니다. 그럼 다 기형과 나와버리거든요. 꿀벌들은 수정했던 데 또 안 가거든요. 얘네들은 수정했던 데 또 가요. 그러면 계속 이렇게 입으로 씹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 기형이 나와버릴 수밖에 없는데, 단동하우스에 만약에 이 벌을 쓰고 싶다면은 딱 들어왔을 때 꽃이 하얗게 만발했을 경우에는 넣어도 되는데, 처음에 일 번과 계약했을 때 꿀벌 기준으로 생각하고 넣어버리면은 아까 그런 현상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벌은 되도록이면 단동하우스에는 안 쓰시는 게 좋고요. 쓰고 싶다면 연동하우스는 그래도 꽃이 면적도 넓고 꽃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좀 드문데, 연동하우스에도 꽃이 많이 안 폈을 경우에는 갉아먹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나는 아, 뒤형벌은 정말 쓰고 싶다 할 경우에는 연동하우스 기준으로 천 평짜리면은 꿀벌을 한 두 통 정도 넣고 이 뒤형벌을 한 두 통 정도 넣어주면은 둘이 섞어서 일을 잘 하거든요. 아까 꿀벌은 너무 온도가 높거나 낮았을 경우는 일을 잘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뒤형벌은 온도가 높아도 일을 잘합니다.
온도가 낮아도 애지간하면 일하고요. 근데 최근에 들어서 꿀벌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단동하우스에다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으시는데, 단동하우스에 특히 일하방 끝물 때나 이하방 개화 초기 때, 이때도 꽃이 적다 보니까 그냥 열어놔 버리면은 기형과 많이 생기거든요. 요 시기 때는 하루는 닫아놓고 하루는 열고 이런 방식으로 하거나, 꽃이 너무 적다 할 경우는 이틀 정도 닫아놓고 하루만 열어놓는다든가, 하루에 열어놓을 때도 오전에 주로 수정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오전에 두세 시간만 열어놓고 다시 가둬놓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 조절, 단동하우스에 쓸 경우는 시간을 조절해 가지고 쓰시는 게 아까 기형과 발생하는 거 막을 수 있습니다. 토마토나 딸기 쪽에, 토마토나 파프리카 쪽에는 이렇게 씨오투 많이 쓰는 거 보셨잖아요. 근데 최근 들어 딸기 쪽에도 연동하우스 많이 들어오면서 씨오투 많이 쓰시는데, 파프리카나 토마토 같은 경우는 온도를 높게 잡다 보니까 씨오투 쓰는 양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딸기는 온도를 이렇게 낮게 잡다 보니까 아침에 환기를 빨리 시키잖아요. 그래서 씨오투를 파프리카나 토마토보다는 이렇게 많이 안 쓰시거든요. 피피엠도 농도도 팔백 피피엠 정도 적당하거든요. 굳이 뭐 더 높아도, 높으면은 뭐 경도나 당도나 수량이 조금 높아질 수 있는데 씨오투 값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어, 씨오투 주실 때, 시비하실 때 칠백오십에서 팔백 피피엠 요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차피 환기시키면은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한 시간 정도 해 뜨고 나서 한 시간 정도 환기하기 전까지 정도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뭐 볏짚, 옛날에는 볏짚 놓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서 해충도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볏짚은 되도록이면 안 쓰시는 게 좋고요. 그렇죠. 기계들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대포 많이 쓰시는데 열풍기 같은 거, 요게 원래 난방용이 아니고 씨오투 발생용으로 쓰는 건데 지금 난방 겸해서 쓰시는데 그런 거 쓰시는 경우도 있고요.